비혼 여자놀이 비둘동!
통과합니다. 비둘동! <laughs>
오늘 2주치를 다 얘기를 할 예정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2주치면 말할 게 더 많아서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번 주 굉장히 폭풍 같은 일주일을 보내서 사실 한 일이 별로 없어.
아,
내가 한 일은 그냥 회사 돈 벌게 해주는 일밖에 <laughs> 없었어.
맞아. 회사 집, 회사 집, 회사 집.
맞아.
먹고 자고.
완전 그랬어. 저는 또 핸드폰에 써왔는데요.
스크립트. 방금 배경화면도 보였어요.
배경화면 제가 좋아하는 김태리. 김태리 너무 아름다운 사진을 제가 목격해서 저번 주에는 대학교 동기 친구들을 거의 한 2년 만에 만나가지고 되게 그 친구 중에 한 명의 자취방에 가서 거기서 이제 먹고 놀고 하면서 1박 2일을 했는데요.
존맛 언니 너무 멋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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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재밌게 잘 놀았는데 그때 뭔가 되게 스스로를 반성하게 되는 일이 하나 있었어.
왜요, 왜?
약간 충격이었던 게 친구들 얘기하다가 되게 우연하게 한약 다이어트 얘기가 나왔다?
음, 음.
그래서 자연스럽게 서로 너 뭐 한약 다이어트 해봤어 해봤어 했는데 내가 내 지금 먹고 있잖아. 누구 먹고 있지.
음, 음.
근데 뭐 나도 모르게 나 안 해봤어 <laughs> 이렇게 한 거야.
아, 그 친구들 유튜브 채널 모르나요? 비둘동 아직 안 얘기했나요?
모르긴 하는데 그냥 나 이거 노베베 하고 있어 이렇게 말하면 되잖아.
음, 음, 음.
근데 내가 그 말을 못 하겠는 거야.
어, 어, 어.
이게 뭘까? 이런 감정 뭘까? 하고 생각해봐서 집에 돌아오는 길에 계속 너무 후회가 되는 거야.
음, 음, 음.
거짓말을 한 거잖아?
음.
거짓말을 했고 거짓말을 한 번 한 것도 아니고 애들끼리 막 한약 다이어트 얘기 계속 하니까 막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된다더라 저렇게 된다면 내가 아 그래? <laughs> 아 그렇구나. 계속 이러면서 모르는 척하고 막 이랬단 말이지.
아, 다 아는 사실. <laughs> 어.
내가 왜 그랬을까 생각해봤다?
음,
근데 내가 마음 한구석에는 한약 다이어트를 하는 거가 좀 부끄러운 내가 있는 거야, 내 안에.
음. 음, 음, 음.
왜 부끄러울까 생각했는데 나는 살을 뺄 때 되게 건강하게 빼고 싶은 욕구가 있는 거지.
음, 음,
근데 한약 다이어트는 솔직히 말해서 엄청 건강하게 빼는 방법은 아니니까 그거를 계속 약간 마음속에 부채감이 있었나 봐요.
음, 음.
혹시 내 친구들이 우연하게 유튜브를 보게 된다면은 그때 내가 거짓말을 했어. <laughs> 나 사실 그때 누베베 일주일 차였어.
거짓말을 했어. 그리고 그날도 누베베 그 집에 가져갔죠.
<laughs> 미안하다 친구들아. 맞아요. <laughs> 삼시세끼 다 챙겨 먹고 먹으면서 애들이 그거 뭐야?
암냥 누베베 한약 다이어트.
해서 영양제. <laughs> 그래서 친구들에게 굉장히 미안하고 그래서 되게 충격을 그때 받으면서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머리를 잘랐어요.
아, 재밌네, 재밌네. 아, 음, 음, 응,
진짜 생각 없이 그러면 탈색머리 다 잘라주세요 그냥 했더니 머리가 이렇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진짜. 응, 응.
이제 봐서 만족스러웠어.
그래서 <laughs> 어, 어,
엄청 칭찬 많이 받았고요. 이렇게 머리를 자르고 저는 이제 만족스럽게 다니고 있는데 주변 사람들의 이제 반응이 약간 갈려. 너처럼 되게 잘 어울린다 해주는 사람도 있고 어떤 분은 헉, 왜 이렇게 <laughs> 짧아?
응. 너 남자야.
충격, 충격, 왜 이렇게 짧아?
남자야.
나 남자가 되고 싶니?
너,
<laughs> 되게 색다른 극과 극의 반응을 보면서 즐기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 머리 진짜 잘 어울리는데?
그래서 저도 나름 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원래 머리 계속 기르려고 했거든요.
어, 어.
근데 계속 자르려고요.
응, 응.
그냥 이 머리 스타일을 한 1년 정도 유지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어. 이 머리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윙.
<laughs> 아니, 나 10,000원 내고 자를게. <laughs> 나 10,000원 내고 자를게.
집에 바리깡 사면 커트가 공짜.
아니야, 괜찮아.
<laughs> 커트가 공짜.
아니야, 괜찮아. 이번 주는 저한테 특별히 이벤트가 없어서 제 주변 가족들 얘기를 잠깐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저희 엄마가 할머니 집에 잠깐 내려가 계시거든요.
응, 응. 응,
시골에 일이 좀 생겨가지고 할머니랑 한 일주일 정도 같이 계시다가 올라오기로 했는데, 제가 그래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계속 전화를 하고 있어요, 엄마랑.
응, 응.
엄마 목소리가 되게 밝은 거야.
응,
되게 밝고 막 편하게 들려서 그냥 얘기하다가 엄마 되게 거기 있으니까 좋은가 봐 이랬더니 엄마가 아, 여기 시골 막상 내려와 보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시작하길래 아, 그 답답하다는 얘기를 하려나 보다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다는 거야.
응, 응. 음.
그 좋은 이유가 뭐냐면 할머니랑 단둘이 계속 있으니까 그 마음도 되게 편하고 할머니랑 얘기도 되게 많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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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가 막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건 뭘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엄마의 말, 그 있잖아. 할머니랑 둘이 있으니까 좋다라는 말이 어떻게 들렸냐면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났던 게, 아, 엄마는 지금 엄마가 된 지 한 35년 정도 됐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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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로 살았던 그 기간이 그 딸로서 사는 기간보다 더 길어진 거잖아.
그러네.
근데 그러다가 이제 이번에 다시 내려가셔서 정말 오랜만에 누군가의 딸로서 이제 사는 그런 시간들을 막 보내는 거잖아.
응. 응, 응.
그래서 그게 뭔가 되게 감회가 새롭게 또 느껴지더라고.
맞아.
그래서 엄마가 막 그렇게까지 나한테 막 해석해서 <laughs> 얘기해주진 않은데 할머니랑 이렇게 단둘이 있었던 시절이 거의 없었을 거예요. 할머니가 예전에 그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부터 할머니 혼자서 막 생계 책임지시느라고 맨날 아침부터 밤까지 일만 하시고 이래가지고 엄마는 거의 할머니를 잠잘 때 보고 아침에 살짝 보고 막 이런 시절이 있었고, 그치?
응, 응. 음. 그 느낌 알지? <laughs> 어.
그렇게 살다가 결혼하고서 완전히 떨어졌으니까 할머니도 저기 시골에 내려가시면서 완전 멀리서 이제 살게 되시니까 그때부터 아마 1대1로 이렇게 같이 있었던 적이 없었을 거라 같단 말이지.
응, 응, 응. 응, 독립. 응, 응, 응. 응, 응.
그래서 아, 지금 이렇게 엄마랑 할머니랑 같이 있는 이 시간이 엄마한테는 엄마가 지금은 막 엄청 실감은 안 날 수도 있는데 나중에 돌이켜보면 되게 소중한 시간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응. 그치.
그래서 이번 주 뭔가 저 자신에 대한 이벤트는 없었는데 이 주변 가족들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좀 생각이 많아지던 그런 한 주였던 것 같아요, 저는.
응.
그리고 그 한약 다이어트 근황을 알려드리자면 빠진 키로수는 거의 동일해.
<laughs> 응, 응, 응. 응.
한 1kg 더 빠졌다. 4kg?
아, 그럼 저번에 3kg 빠진 거에서 1kg 더?
4kg 정도고, 3kg에서 1kg 빠졌는데, 맨 처음에 3kg 빠졌던 거는 그 공복 상태로 한 하루 정도를 계속 있어가지고 갑자기 빠진 거였던 것 같은데, 이제는 진짜 내 몸무게가 되어가는 느낌이 들고, 근데 제가 요새 너무 많이 먹고 다녀가지고 사실 <laughs> 조금 찔리기는 해.
응, 응. 응. 음. 뭘 먹었어? 뭘 먹었어?
그 친구 집들이 가가지고 치킨이랑 <laughs> 떡볶이 먹고 물회 먹고 <laughs> 물회 먹었고요.
어. 괜찮아. 괜찮아. 떡볶이, <laughs> 밀가루, 밀가루. 밀가루.
그리고 술은 안 먹었지.
그래도 술은 안 먹었잖아. 아, 술 안 먹었으면 됐어.
술 안 먹었. 근데 어쩔 수 없어. 주말에 친구들을 만나고 <laughs> 하다 보면 사람이 좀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렇죠? 나머지 기간 동안 천천히 꾸준하게 또 뺄 거고요. 그렇습니다.
기간 얼마 정도 남았어, 이제?
이제 2달 하고도 일주일 정도 남았다.
아, 충분해, 충분해.
그치? 그래서 그렇습니다.
충분합니다.
조금씩 운동도 같이 하려고요.
맞아, 맞아.
그러면 이제 해삼님 말씀해 주시죠.
저는 저번엔 정말 말한 게 없었는데 이번에는 말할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그러니까 제 친구의 친구를 소개받아가지고 처음 만났었던 날이 저저번 주 토요일이었어요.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그때 만나서 이제 그 전부터 막 이제 연락 같은 거 하면서 제가 미리 뭐 한복도 예약을 해놓고 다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만났는데 슈퍼 인싸였어요.
음.
근데 너무 되게 되게 착하고 되게 엄청 시원시원한 친구여가지고 되게 처음부터 말 계속 이제 하고 그래서 되게 많이 친해졌고요.
음. 오. 음.
경복궁 가서 진짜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원래 이제 한복을 안 입으려고 하다가 어차피 1+1이라서 같이 입게 됐는데 제 사진 어차피 예전에 많이 찍었으니까 포기하고 그냥 그 친구 약간 인생샷 남겨주려고 되게 막 이러고 엄청 많이 찍어가지고 그래서 좀 더 약간 뭐 이제 경회루랑 이런 데 더 되게 깊게 볼 수 있어가지고 경치 감상도 하고 그래서 되게 좋았고요.
음. 어. 음. 어. 좋은 친구. 음. 음. 어.
다음에 집에 초대도 해서 이제 같이 맛있는 것도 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그러게요. 저는 영어를 못하는 사람이라 해삼이가 통역을 잘해줄 겁니다.
요! 아니요, 저도 단어 단어 말하기 때문에 파파고가 <laughs> 해줄 겁니다.
아, 팝하고 있구나.
파파고, 파파고예요.
음.
어쨌든 그래서 이제 그 친구랑 되게 재밌게 놀았고 이제 그 친구가 되게 재밌었던 게 <laughs> 그 뭐지 제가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음. 음.
막 오빠가 필요하다고 코리안 오빠.
아, 어, 어, 어. 어. 정말 활기찬 아직 희망에 부푼 그 목소리가 들려.
어. 아, 그래서 막 I need Korean 오빠 막 이래가지고 되게 재밌었는데 근데 이제 그 친구는 이제 처음에 그 수문장 되게 멋있게 차려입은 그 수문장 오빠들 있잖아요.
희망에 부푼. 응. 아, 아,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래가지고 오빠인지 뭐는 모르겠지만 <laughs> 동생일 수도 있어.
동생일 수도 있어. 어.
어쨌든 근데 이제 그분 보고 제가 수문장 그 교체 그런 세레머니 할 때도 진짜 멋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되게 자기도 가서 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응,
근데 저희가 이미 한복을 입고 와서 이제 야간 개장을 기다릴 때는 이미 <laughs> 다 그분들이 오빠들이 퇴근을 하셨어.
응, 응,
<laughs> 네, 되게 엄청 착하고 좋은 친구가 생겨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응, 응.
친구 만나고 그 다음 날에는 제 고등학교 친구네 집들이가 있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줌바를 했어요.
집들이 언제 끝나?
<laughs> 왜냐면 친구가 스위치로 집에서 가족들끼리 줌바를 하거든요.
맞아. 난 그게 너무 충격이어서 가족들끼리 줌바를 춘다고?
저 포함해서 두 명이 이제 같이 놀러 간 거였는데 그래서 줌바를 하다가 너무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어. 근데 재밌긴 진짜 재밌어. 막 그래서 저희끼리 막 후아 후아 하면서 막 줌바를 했어요.
어,
정말 에너제틱했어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저 안 그래도 최근에 이제 게임 되게 하고 싶었는데 콘솔 게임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있어가지고 근데 그래서 그걸 하고 나서 아 스위치 <laughs> 뽐뿌가 온다 했죠.
응. 어, 뽐뿌 왔어.
뽐뿌. 근데 아직 돈을 좀 더 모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뽐뿌는 잠깐 접었는데 같이 갔던 다른 친구는 스위치를 샀어요.
어, 그렇네.
스위치 사고 줌바 사서 어머니랑 같이 하고 있어요.
샀어? 아, 진짜? 나도 엄마랑 해보고 싶다. 우리 돈 모아서 이렇게 좀 구비를 해놓을까?
어머니 되게 좋아하실걸? 그럴까, 그럴까? 그래서 어머니 초대해가지고 언니도 같이 와가지고 <laughs> 같이 그래서 이제 그렇게 성공적으로 집들이도 마치고 그 친구가 되게 엄청 하고 싶어 했던 그런 독립이어가지고 축하해.
어, 응, 음.
이거를 내가 링크를 보내줄게.
축하합니다.
축하해. <laughs> 여기서 또 말해 축하해.
축하합니다.
이번 주에 있어서 저한테 약간 큰 사건은 아니지만 뿌듯했던 일은 제가 오늘까지 해서 총 4일 연속 퇴근할 때 자전거를 타고 왔어요.
응, 응, 응. 정말 건강한 해삼.
<laughs> 건강해지는 소리! 건강해지는 소리.
정말 해삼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응,
근데 제가 이걸 왜 계속 했냐면은 월요일에 월차를 냈었어요. 월요일에 연차를 내서 쉬었는데 그날 이제 할 일이 있어가지고 다른 쪽을 갔다가 오는 길에 아 그럼 한번 자전거 따릉이를 타볼까 하고 이제 거기서 이제 갑자기 딱 뽐뿌 가가지고 그럴 때 바로 해야 되잖아요.
음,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바로 가면서 이제 어플로 이제 사용 방법 이런 거 알아보고 바로 이제 그걸 했죠.
응,
그런데 딱 오는데 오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그 집 주위에 있는 그 천 그쪽으로 내려가는 길을 발견해가지고 그쪽으로 해서 슈 그 자전거 도로를 타고 오는데 그때 귀에서 막 바람이 샥샥 하면서 하는 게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그 뭐지?
음, 응, 응. 진짜.
막 되게 기분 좋으면 나오는 호르몬? 뭐지? 아, 맞아, 엔돌핀!
엔돌핀.
엔돌핀! <laughs> 뭔가 되게 여행지에 처음 왔을 때 여행 온 느낌이 드는 거예요.
여행 온 느낌이구나.
코로나 시국에도 여행 간 기분을 느낄 수 있다? <laughs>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앞으로 건강해질 예정입니다.
괜찮다. 그렇네. 진짜.
진짜. 원래 신용카드를 파가지고 필라테스를 하려고 그랬는데 일단 그리고 당분간 한 달, 두 달 정도는 먼저 자전거를 타면서 좀 더 약간 체력을 길러놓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저의 다음 주는 어떨지 기대해주세요.
응.
안녕!
안녕.
<laughs>